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 육백십오 쪽 역대상 오 장 일 절 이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은 한 일 차 공동체 성경 읽기 때 한번 나누었던 내용인데 조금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나누길 원합니다. 고대 사회는 대부분 맏아들, 이 장자, 이 맏아들이 다른 아들보다 훨씬 많은 특권을 누렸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맏아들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 가장이 되고 아버지가 부재 중일 때는 아버지 대신 가족들을 통솔하게 되죠. 또 유산도 다른 아들의 두 배를 상속받게 됩니다. 맏아들은 무엇보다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집안의 합법적인 계승권을 갖게 되는 것이고 아버지는 이 장자권을 마음대로 다른 아들에게 줄 수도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창세기 이십오 장에 이 에서가 사냥을 다녀와서 굶주렸을 때 동생 야곱이 순 팥죽을 먹고 싶어 했습니다. 아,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내놓고 먹으라, 사 먹으라 했고, 에서는 내가 죽게 생겼는데 장자의 명분이 내게 뭐가 유익하겠느냐 하면서 장자의 명분을 아주 가벼이 여겼습니다. 경솔했던 것이죠. 물론 그런다고 해서 명분이, 장자의 명분이 넘어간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훗날 이 야곱이 꾀가 있어서 늙고 잘 보이지 않고 판단력이 떨어진 아버지를 속여 장자의 축복을 받아낸 것이죠. 형과 자기, 자기와의 암묵적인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는 나름 합법적이라고 생각하고 했던 겁니다. 에서가 뒤늦게 사냥한 것을 요리해서 아버지께 장자의 축복을 받으려고 들어갔지만 이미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다 아버지가 쏟아 부은 상태입니다. 에서는 자신의 경솔함을 후회했지만 늦었죠. 장자권이 그런 겁니다. 아버지에게 주어진 축복할 특권이 장자에게 다 부어지는 거예요. 장차 가문을 계승해야 되니까요. 또 유산 분배도 배를 얻는다고 말씀드렸죠. 누구에게나 존중받는 자리였고 가족과 부족에게서 어떤 행사나 어떤 일이 있을 때 우선적인 지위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축복된 자리죠. 그런데 이 장자권이 바뀌는 일이 다음 세대에 또 일어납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첫째는 르우벤입니다. 르우벤이 장자이지만 그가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함으로 장자의 명분을 잃게 됩니다. 상실합니다. 이번에도 경솔함이 원인이죠.
축복은커녕 르우벤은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 차순위가 둘째 시므온과 셋째 레위인데, 이 시므온과 레위도요, 누이 디나가 히브, 히위족 족장 아들 세겜에게 겁탈당한 일을 복수한다면서 할례를 행하고 누워있는 히위부족 남자들을 몰살시켜버렸죠. 그들 손에 많은 피를 묻힌 일로 그들도 장자의 명분에서 제외됩니다. 여러분, 기억할 것은 장자권은 태어난 순서대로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장자의 축복은 받을 만한 자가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결국 장자권이 분리되어서 계승이 되죠. 영적인 장자권이라고 말해요. 영적 장자권은 유다에게 주어졌고 또 육적인 장자권은 요셉에게 주어집니다. 요셉이 훗날 야곱의 애굽에서 총리를 하면서 가족들을 다 살리는 그런 일을 한 연고로 나중에 야곱이 축복할 때 요셉에게 그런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땅을 분배받을 때도 요셉의 두 아들들이 할아버지 야곱의 아들로 입양이 돼서 각각 아들 자격으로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래서 요셉 가문에게 두 배의 분깃, 장자의 그런 권한으로 두 배의 분깃이 주어지게 된 겁니다. 영적인 장자권은 통치권, 왕권과 축복권이 이어집니다. 영적 장자권은 유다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래서 유다 가문에서 다윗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통치자, 즉 왕이 배출된 겁니다. 그리스도가 배출된 거고요. 중요한 것은요, 오늘날 그 장자권이 누구에게 계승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원래 장자는 이스라엘이 맞겠죠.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선택하셔서 구원 역사를 이루셨고 그 민족을 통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여전히 예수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장자권이 주님의 몸 된 교회에 넘어간 것입니다. 즉 오늘날 영적인 장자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바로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영적 권세와 축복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 권세를 경솔히 여깁니다. 자녀답게 살지 않아요. 거룩을 소홀히 하고 예배를 소홀히 합니다. 말씀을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순종하지도 않아요. 기도하려 하지 않아요. 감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사용하지도 않아요. 세상과 타협하며 양다리 걸친 그런 신앙생활을 합니다. 교만합니다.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혀서 거짓말하고 미워하고 끊임없이 분쟁합니다. 내가 주인 노릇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상 사람보다 더 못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 성도와 교회에게 영적 장자의 축복과 권세가 주어지겠습니까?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지는 그런 영적인 은혜가, 축복이 이어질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언약의 축복, 장자의 권세를 경솔히 여기면 오늘날 그 사람이 에서입니다. 그 사람이 르우벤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들을 보면서 아이고, 장자의 권을 그렇게 경솔히 여기면서 뺏겨? 라고 혀를 찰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도 바로 그런 모습일 수 있으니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인 장자요 아브라함의 언약의 후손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축복권을 항상 기억하고 거룩과 순결함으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그를 위해 여러분 기도합시다. 거룩을 위해 죄와 싸워 이깁시다. 그리고 주의 말씀에 항상 반응하고 듣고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순종합시다. 그러면 복과 은혜가 우리와 자녀들에게 그리고 우리 자손 대대로 이어져 갈 것입니다. 그런 축복의 통로요, 영적인 가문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 가정, 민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으나 값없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고 아브라함의 언약의 자손이요 또 축복의 자손이요 영적인 장자권을 가진 자로 이렇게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놀라우신 은혜의 신분에 맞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를 주시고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날마다 기도함으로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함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성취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과 그 가정, 그 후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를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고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아버지, 우리 가정 가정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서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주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심으로 또한 우리 하나님 살아계심을 가정들이 고백하며 또 우리 후손들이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살아계신 그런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사오니 오늘도 주님의 능력의 손 권능의 팔로 붙드사 치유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나니 주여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건강과 지혜와 능력을 날마다 풍성히 채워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할 때에 아버지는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통해서 고통에 빠지고 죄에 사로잡힌 많은 영혼들이 구원 얻게 하여 주옵소서. 두 교회가 영적으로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넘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